고산구곡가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선생님, 왜 제목을 그렇게 쓰셨어요? 고산구곡가이기 때문입니다. 아, 9개구나. 9개 뭔지 몰라도, 그죠? 그래서 곡은 알잖아. 계곡이잖아. 9계곡 얘기하는 작품이구나. 걔가 연시조 3보 3절 6고 45절에 등장의 첫 번째 3문절이 연으로 이루어진 연시조거든요. 이 15쪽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짝이 잘 모르면 알려주세요. 고산곡가는 이이가 선조 10년 42세 나이로 해주에 퇴거해서 선조공과 진암산 두산 사이를 흐르는 구곡유수의 제5곡인 고산 석담에 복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은병 정사를 세워 은감에서 주위에 무의도가를 본떠지었다는 십수로 된 연시조이다. 16세기 사림파들은 성리학적 이념에 근거해 조선조를 개혁하려고 했는데 그 실천 요강은 주자에 집약되었다. 그러나 그들의 정치 의지가 좌절되면서 서서히 자연으로 돌아갔는데 그들에게 주자의 삶과 그의 학문 그리고 그의 문학이 하나의 이상으로 받아들여졌다. 따라서 주자의 무의구곡에서 삶이 동경이에요. 동경의 대상이 되었고 그가 지은 무의도가 등이 관심의 대상이 되었다. 무의도가는 지고의 시로 인식되어 깊은 천착이 있었는데 이양은 무의도가에서 차함해서 항거동무 이지차구 곡가 가운을 지었고 율곡 이이는 시조 형식을 빌어 산구곡가를 지었다. 요까지만 읽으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읽어볼게요. 고산구곡가에 나타난 작가의 민식. 이는 고산구곡가에서 산수교체를 담담하게 아무 꾸밈 없이 읊고 있다. 이처럼 이이는 시의 본질을 담박함에 두었다. 즉 꾸미지 않은 조철하고 산뜻한 멋을 중시하고 따라서 그의 시조 작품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거나 잘러 1. 감각적 표현하기보다는 잘러 2. 꾸밈없이 담담하게 표현하여 담박함의 미를 구현할 때 3이라고 써주세요. 아, 그래서 담담한 아름다움이 있는 작품입니다. 자, 우리 선조의 특징은 뭐였지? 아까 상촌곡에서 보셔서 아시다시피 약간 화려하게 자연에 대해서 평가를 했거든요. 선조 뭐가 화려해요? 칼로 말았냈나, 붓으로 그려놨나, 신이 만들었나, 와 왜 이렇게 예쁘냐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 그런데 이 작품에서는 그런 표현을 거의 쓰지 않는다는 거죠. 담박한 작품입니다. 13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고산구곡가 배워보도록 합니다. 갑니다. 자, 메인으로 갑니다. 작품 갑니다. 고산구곡담을 사람이 모르든지 죽어 먹고 하니 번님대 다 오신다. 어주버 무의를 상상하고 학주자를 하리라. 그냥 읽으면 해석이 되는 학생은 없습니다. 사실 밑에 여러분이 현대어 해석은 다 읽어줄게요. 시작.
고산 아홉 굽이의 경관을 사람들이 모르더니 띠풀을 베고 수처를 마련하여 살아가니 번님들이 모두 오신다. 아, 무이산주.
무위산에서.
뭐라고요? 자, 어머 얘는 왜 이래? 아, 여러분이 다 읽어도 해석이 되는데, 자, 첫 부분 다시. 고산 아홉 굽의 경관을 사람들이 몰랐어요. 그래서 아, 몰랐대요. 근데 내가 초가를 살고 있잖아. 지금 띠풀 베고 집터 마련해서 살아가잖아. 그치? <coughs> 맞습니까? 자, 그렇게 살고 있으니, 자, 친구들이 다 왔대요. 아, 무위산 외에 배경되는 산을 상상하면서 주자학문 배워야지 하고 있어요. 아, 초가를 살라고 얘나 완전 맞는 게 아니고 예정이고요. 3번 이 자연에서 뭐를 한다고? 주자학문 나 공부할 거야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내가 작품 읽어주면서 그 시대 정치상 읽어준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왜 읽어줬겠어요? 아까 얘기했죠. 개혁할래다가 실패해서 어디로 들어갔대요. 주자학문 가지고 자연에 들어갔다 분명히 아까 읽었잖아요. 그걸 안 읽고서 이걸 읽어봤자 여러분들 네네네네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할 때 어떤 연기를 할 때 재미를 주려고 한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외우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외우지 않으면 문학에서 틀린 부분 많거든요. 이해되셨죠? 이거 꼭 외워야 돼. 아, 이 작품은 그러니까 자연에서만 노는 게 아니고 뭐야? 주자 학문을 배우리라고 지금 뭐야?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해. 1년이 뭐가 있었어? 고산구곡가를 짓게 된 동기가 있다는 거죠. 아, 이래서 그래서 너 이거 왜 지었냐? 동기가 있습니다. 자, 잘 외우고 있나 볼게요. 고산구곡가가 몇 년이야? 예린이 하나, 둘, 셋, 10년입니다. 맨 처음에는 이거 왜 지었다고 이제 1곡, 2곡, 3곡, 4곡, 5곡, 6곡, 7곡, 8곡, 9곡이 나와요. 아까 전 10곡이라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10년이라고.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시고 부분 실수하면 틀리게 되는 거예요. 아까도 보세요. 상촌곡에서 순서 네 가지 했던 거 기억나잖아요. 아, 뭐야, 저 뭐 목욕했는데? 아, 낚시했는데, 그쵸? 기억나죠? 그쵸? 아, 뭐 산나물 뽑았는데? 근데 순서는 솔직히 다 기억은 안 나잖아. 그치? 그럼 뭐야? 시험 전까지 외워가시면 됩니다. 또 수업 시험 전날 돼서 어머 가람아 이거 뭐냐? 아, 이거요? 토로망치요. 번개! 또 번개불에 콩 먹지 말고 지금부터 조금씩 해놓자고. 알겠죠? 이해되지? 오케이, 계속 갑니다. 앞머리 언제 말았어? 잘 말았네요. 잘 말았어. 오케이, 다음. 자, <coughs> 이연 한번 여러분 읽어볼게요. 내가 메인으로 읽으면 여러분이 현대어로 읽어주세요. 일곡은 어디냐? 바람에 헤비친다. 평무에 내 거드니 원산이 군림이로다. 송간에 녹준 놓고 벗옷양 보노라. 읽어주세요. 시작.
일곡은 어디인가. 바위 머리 위에 해가 비치는구나. 잡초가 우거진 들판에 안개가 걷히니 원근의 풍경이 그림이로다. 소나무 숲 사이로 소풍을 놓고 벗들이 찾아오는 모습을 바라보노라.
아, 일곡이 어디냐고 지금 물어봤어요. 일곡이 어디야? 그래서 설의가 들어갔고요. <coughs> 시각적으로, <coughs> 죄송합니다. 시각적으로 지금 해가 비쳤어요. 그치? 그리고 잡초가 우거진 들판인데 안개가 걷혔대. 원근 풍경이 그림이다. 아, 안개가 사라지니 아주 그림이다.
좋다는 표현을 담담하게 표현을 했다는 거죠. 소나무 숲 사이로 술통 놓고 친구들이 찾아오는 모습을 바라보노라. 누가 오고 있어요? 누가 오고 있어? 이 친구가 오고 있음. 자, 우리가 한번 찾아보자고. 술통이 나에게 있나 친구에게 있나 한번 봐봐. 내가 술을 준비하고 있는 거야? 친구들 갖고 오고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내가
소나무 숲 사이로 술통을 놓고잖아요. 그죠? 술통 놓고 하면 내가 준비한 거라는 거죠. 이해되지? 아, 술은 내가 준비를 했구나. 됐어. 읽고 끝났습니다. 이 작품은 쉽습니다. 왜 쉽냐? 봐봐. 그냥 저의 설명 듣지 않고 그냥 읽으면 힘든 작품 맞는데 내용이 워낙 담담하게 묘사하기 때문에 내용이 쉬워요. 첫 번째 봐봐. 아무도 우리가 맞출 수 있다니까? 자, 내가 지금 고산 거기가 어디야? 거기가 어디야? 사람들 아무도 안 하는데 내가 한번 가보지. 그래서 딱 해서 아, 이제 집터 마련해놓고 했더니 친구들 다 차려온다. 아, 이것도 이제 뭐 지네끼리 올 때는 안 오고 내가 펜션 하나 하려니까 온다고 그러네. 내가 아까부터 뭐해서 첫 번째였잖아. 아, 그래. 친구들 오면 같이 놀면서도 그래도 주장문 공부해야지. 아, 그래서 자연 속에 놀면서 주장문 공부한다. 이게 1년 주제였어. 됐죠? 이연 보니까 지금 아침에 밝은 것 같아. 그치? 아침 밝아서 안개가 지금 야, 그림이다. 그림 너무 예쁘네. 어머, 저 친구들 오네? 아, 맞자. 내가 여기 술 준비해놨지? 여기까지 지금 읽은 거예요. 됐죠? 내용이 들어오죠? 다음 2곡 봅시다. 2곡은 어디냐? 화음의 춤만 커다. 벽바에 꽃을 지어 야외에 보내노라. 사람이 승질을 모르니 알게 한들 어떠리. 여러분이 천천히 읽어주세요. 시작.
이곡은 어디인가. 화원에 봄이 저물었다. 푸른 물결 위에 꽃을 피워 들판으로 보내노라. 사람들이 경치가 아름다운 곳을 모르니 알게 하면 어떻겠는가.
아, 꽃바위에 봄이 저물었다. 푸른 물결에 꽃을 띄어서 들판을 보낸대요. 아, 바위가 있는데 얘가 1. 바위 위에 뭐가 있냐? 꽃이 있어요. 얘를 어디로 이동시킨지 볼게요. 물에 띄움 맞습니까?
네.
물에 띄어서 지금 보내고 있는 거 맞아요? 자, 물에 띄어서 도로로로로로 보내고 있어.
네.
사람들이 경치 아름다워서 모르니 알게 하면 어떻겠는가? 또 3번 물음표로 보내면서 여기 아름다움 알려주면 어때 하고 서리법으로 끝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발길이 오지 않는 곳이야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그거 아름다워? 그러면 야, 난 여기서 지금 살고 있잖아. 기가 막히게 아름다워. 이렇게 띄우면 지금 현정이가 서울에서 볼까? 알려줘야 되지 마땅한 게 아니겠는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때 지금 뭐야? 인스타나 그런 거예요. X가 있었더라면 그거 사진 찍어놓고 여러분 안 와봤죠? 그러면 이제 우르르 다음 주에 이제 몰려가는 거죠. 이해돼? 다음 갑니다. 상공입니다. 상공은 어디냐? 취병엔 이퍼졌다. 녹수에 산조, 하상, 기음하는 적이 반송이, 수청풍, 한이, 여름경이 없애라. 애들이 맨날 그래요. 이거 가르칠 때 선생님 담담하고 쉽다면서요. 쉬운데 워낙 고퀄리티 양반이시다 보니까 이가 한자를 많이 써서 해석은 안 돼요. 그래서 이게 거의 외워야 돼요, 내용을. 그지? 자, 여러분 천천히 읽어주세요. 삼곡은 어디인가? 시작!
산곡은 어디인가. 푸른 병풍인 듯 펼쳐져 있는 절벽에 나뭇잎들이 우거져 있다. 푸른 물 위로 산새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하며 노래를 부를 때에 키가 작고 가로로 퍼진 소나무가 바람에 흔들리고 있으니 여름 풍경이 따로 없구나.
자, 표현이 기가 막힙니다. 아까 위에서 꽃바위에 봄이 저물었다 나왔거든요. <coughs> 그래서 여기서 아, 봄이 끝났구나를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부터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여름 부분이 소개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읽어보면 산곡이 푸른 병풍인 듯 지규법 펼쳐진 절벽에 나무들이 우거져 있다. 절벽에 나무가 있어. 푸른 물 위로 산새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노래 불러요. 그 다음에 나온 인물이 두 번째 인물은 아닌데 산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고요. 자, 3번 또 어떤 일이 벌어지나 봅시다. 원하네. 키가 작고 가로로 퍼진 소나무가 바람에 흔들리고 있으니 여름 풍경이 따로 없다. 잘라서 3번 소나무 흔들. 그래서 여름 풍경이 따로 없네. 딴 거 볼 필요 없다. 이게 여름이지 뭐 하는 부분이 상곡이었습니다. 사곡 갑니다. 잘라서. <coughs> 선생님 이상해요. 사고인데 왜 5연인가요 하지 마시고 1년은 주제였고 그 다음부터 쭉 나오죠. 자, 사고가 어둠이에요. 송해 해놓은 거다. 담심 암영은 온갖 빛이 잠겼으라. 임천이 깊도록 좋으니 흥에 겨워하노라. 자, 네 번째 계곡 읽어주세요. 시작.
네 번째 계곡은 어디인가. 소나무가 선 절벽 너머로 해가 지는구나. 물 위에 비친 바위 그림자는 온갖 빛으로 감겼도다. 숲속의 샘이 깊을수록 좋으니 흥을 이기지 못하겠노라.
자, 아까 세 번째 곡하고 모양이 비슷해요. 얘도 지금 뭐야? 소나무가 지금 거기 있고 그 <coughs> 절벽 너머로 해가 지고 있어. 물 위에 비친 바위 그림자는 온갖 빛으로 잠겼도다. 그냥 정말 사실적 표현하고 있죠. 너 잘 생각해봐. 해가 지면서 이제 바위가 물을 흐르고 있는데 그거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면서 이제 보이잖아요. 그 바위를 보고 있는 거예요. 아, 물 안에 있는 바위를 보고 있는데 얘가 반짝반짝 비침. 뭐가 빛이 지금 반짝반짝 마무리하면서 비치고 있고, 좀 더 기다리고 있으면 사실 뭐야, 아예 안 보이겠죠. 저녁 됐으니까. 그죠? 맞죠? 자, 숲속에 샘이 깊을수록 좋으니 흥을 이기지 못하겠노라. 아, 샘이 얘 개인적 의견. 숲의 샘은 깊으면 깊을수록 좋으니 흥이 난다, 흥이 난다, 흥이 나 하고 있는 게 사곡. 자, 9곡까지밖에 없습니다. 얼마 안 됩니다. 자, 5곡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coughs> 자, 아까 우리 <coughs> 기억에 맞다면 얘가 지금 몇 곡에 살아가는지 아까 15쪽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15쪽에서 내 기억이 맞다면 4곡에서 살아가는 건데 맞나? 나도 아, 제 5곡에서 사는 거구나. 5곡 지금 찾았어요 제가. 중요 포인트 5곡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곡은 어디냐? 은병이 보기 좋이 수변정사는 소세함도 가히 없다. 이 중에 강학도 하려니와 여름풍 하울리다. 현대풀이 읽어주세요. 시작.
오곡은 어디인가. 눈에 쉽게 띄지 않는 절벽이 보기가 좋구나. 물가에 지어 놓은 정자가 맑고 깨끗한 것이 그지없다. 이러한 배경에서 학문을 연구하려니와 시를 읊으며 풍류도 즐기리라.
아까 그거하고 비슷하게 또 절벽이 나오는데 이 절벽은요, 잘 봐야 보이는 절벽이 아무나 보지 못하는 절벽이죠. 그지? 자, 눈에 쉽게 띄지 않는 절벽이에요. 물가 지어놓은 정사가 맑고 깨끗한 것이 그지없다. 아, 그래서 뭐야? 정자인데 정자. 여기서 잘라서 2번 정자하고요. 나는 노란색 동그라미를 합니다. 왜 동그라미 안 하면 드디어 자연물에서 인지적 사물이 처음으로 나왔죠? 맞습니까? 자, 아마 내 느낌에는 이거 설명은 누구도 안 해주지만 내가 쓰지 않았을까? 내가 아까 못 찾아봤어. 오곡 하기 전에. 얘 어디서 살았더라? 얘 여기서 살잖아. 오곡에서. 그러니까 지가 지어놨겠죠. 지가 놀라고. 그지? 정자가 맑고 깨끗해 그지 없다. 이러한 배경에서 학문을 연구하려니 시도 읊으며 풍류도 즐기리라. 봐봐. 지가 살아가는 곳이니까 내가 뭘 한다가 처음으로 나오잖아 지금. 맞습니까? 그래서 그 포인트라서 내가 아까 사곡으로 오해를 했던 거죠. 그래서 학문 연구, 시 읊으며 풍류도 즐긴다. 3번. 나 공부도 하고 지금 시도 하고요. 나 놀기도 놀아야 될거 술 먹고 풍류도 할 것이다. 됐어. 다음. 자, 7, 그 다음에 7, 육곡이죠. 육곡은 어디냐? 조협에 물이 넓다. 나와 고기야 니야 더욱 즐기는가? 황혼에 낙대 메고 대월기를 하노라. 육곡 읽어주세요. 시작.
육곡은 어디인가. 낚시질하기에 좋은 골짜기에 물이 넓게 많이 고여 있다. 나와 물고기 중 누가 더욱 즐기고 있는가. 황혼녘에 낚싯대를 메고 달빛을 받으며 집으로 돌아오노라.
자, 육곡 배우다 보면 콜라보레이션이 됩니다. 뭐랑 콜라보레이션이 되냐? 상춘곡에서도 뭐라고 있어요? 상춘곡에서 낚시하잖아요. 그래서 아, 낚시 똑같은 부분이 나오고 있어. 낚시하기 좋은 골짜기에 물이 넓게 많이 고여있다. 골짜기에서 낚시. 아, 골짜기. 낚시인데 2번 표현이 기가 막혀요. 물아일체가 되는 거죠. 왜 이거를 내가 가 물고기 잡히는 얘가 을 이 표현이 아니고 물고기하게 내가 노는 거야. 자, 물고기야 나랑 내기하자. 내가 널 잡지 너가 나에게 안 잡히는지 하니까 지금 뭐야? 얘가 지금 방금 표현 기가 막힌 표현을 했잖아. 나와 물고기 중 누가 더욱 즐기고 있는가?
그러니까 봐, 요렇게 보면 돼. 자, 물고기 고양이라 생각하면 돼. 내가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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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하고 있는 거예요. 요렇게 여긴다는 거죠. 이해되지? 그래서 황혼역에 낚싯대를 메고 달빛 받으며 집으로 돌아오노라. 3번. 그래서 지금 뭐야, 시간 흐름이고 귀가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칠곡 갑니다. 칠곡은 어디냐? 풍암의 추색 좋다. 정상 10개 지인이 절벽에 금수로다. 하나 먼저 앉아서 집을 짓고 있노라. 자, 여러분이 읽어주세요. 시작.
칠곡은 어디인가. 단풍이 물든 바위에 가을빛이 깨끗하구나. 맑은 서리가 엷게 드리우니 절벽이 마치 비단처럼 아름답구나. 시원한 바위에 혼자 앉아서 집에 돌아갈 생각마저 잊었노라.
서리고요. 서리. 그리고 3번 매우 중요한 촉각이 나왔습니다. 시각은 모든 시에서 다 나오기 때문에 뭐 검증할 필요가 거의 없고요. 세 줄만 넘었는 시다. 그럼 무조건 시가 나와요. 근데 이 작품에서 뭐가 나왔어? 가을의 상자는 가을이란 직접적 단어 나오고, 가을의 상자는 서리란 단어 나오고, 그 다음 뭐야? 촉각으로 서늘하다 바위가 하고 있잖아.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칠곡은 어디냐? 단풍 불던 바위에 가을빛이 깨끗하다. 시각. 맑은 서리가 10개 들이니 시각. 절벽이 마치 비단처럼 아름답구나. 아, 절벽을 무슨 표현을 했다고? 비단으로 표현했습니다. 절벽을 비단으로 표현하면서 뭐가 됐냐 지금? 뭐야, 직유법이 뭐뭐처럼이라고 했죠. 직유. 요런 표현은 어디서 많이 나왔어? 관동별곡에서도. 그쵸? 비단이라고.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뭐야, 폭포나 아니면 절벽을요, 우리나라 사람들 멀리서 보면 하나의 천 같잖아. 그 비단이 비싸잖아. 요런 표현을 많이 했다는 거죠. 이해되지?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팔곡 할 차례구나. 팔곡 갑니다. 팔곡은 어디냐? 금탄의 다리 밝다. 옥진 금휘로 수산곡에 노는 말이 고조를 알리 없이 혼자 즐겨 하노라. 자, 여러분 팔곡 천천히 읽어주세요. 시작.
칠곡은 어디인가. 거문고를 연주하는 듯 소리가 흥겹게 들리는 여울목에 달이 밝다. 훌륭한 거문고로 몇 곡을 연주하며 노니 운치 있는 옛가락을 알 사람이 없으니 혼자서 즐거워하노라.
아, 금탄이 상당히 긴 해석이 됩니다. 거문고를 연주하는 듯 물소리가 흥겹게 들리는 여울목이란 뜻이에요. 달이 밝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외우는 거야. 여울목에 복이 많다. 이렇게 외우면 좀 쉽습니다. 이게 뭐야? 터벅터벅터벅터벅 놀고 있는 거죠. 왜 가을이니까 물고기가 살쪄서 있잖아요. 그 소리가 마치 뭐와 같다? 하나, 둘, 셋. 거문고 연주하는 듯. 그쵸? 또 직유가 쓰인 거죠. 이 소리를 또 청각인데요. 얘를 뭘로 표현한 거야? 거문고 소리로 표현한 거죠. 여기서 지금 집중을 안 하는 친구들이 틀리는 거는 원관염, 보조관염입니다. 원관염은 거문고 소리예요? 아니면 물고기가 내는 소리야? 하나, 둘, 셋. 물고기 첨벙이는 소리가 원관염, 그 다음에 보조관염이 바로 거문고 소리라는 거예요. 이해되시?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여행 가서 이 소리를 듣는 거죠. 자, 훌륭한 거문고를 몇 곡을 연주하며 놓으니, 자, 그 다음에 운치 있는 옛가락 알 사람 없으니 혼자 즐거워하노라. 황금의 여울은 진짜로 거문고 치는 게 아니고 지금 뭐예요? 얘가 지금 이 소리를 듣고 혼자 즐기고 있어요. 그래서 2번 혼자 즐김. 이 작품도 아까처럼 어려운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죠. 왜? 아까는 친구들과 같이 있었잖아. 맞습니까? 친구들 오는 모습 보였고 내가 술 준비한 부분도 있었고 이렇게 혼자 즐기는 부분도 있다는 거죠. 공부하는 부분은 별거 아닙니다. 잘 봐. 공부는 어디서 나왔어? 1곡부터 아무 상관없는 맨 첫 번째 1년에 나왔고, 그쵸? 내가 사는 5년에 나왔잖아. 이해돼? 아예 6년이죠. 6년. 연으로 따지면 6년, 그리고 곡으로 따지면 5곡. 이해돼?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예. 자, 올 때랑 갈 때랑 달라야 돼. 내가 원하는 모습이야. 이 작품을 다 해석되는 학생은 거의 최상위 빼고는 없어. 해석하기도 싫고. 그럴 땐 우리는 이야기로 어떻게 스토리텔링으로 만들어 보는 거야. 아, 내가 정치적 수건이야. 안 돼서 여기 자연으로 왔군. 왜 자연으로 놀아야지 아무도 안 온 곳인데. 뭐? 내가 요새 이제 집 좀 줄랬더니 친구들 놀란다고. 아, 이 친구들 말이야. 참 답답해. 뭐라고? 좀 설명 좀 해달라고? 그럼 뭐 내가 가이드냐? 그래 설명할게. 1곡이 어떤 데냐, 2곡이 어떤 데냐, 3곡이 어떤 데냐, 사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쉽잖아. 이해됐죠? 그러면 이 작품 계절의 흐름이 있어 없어? 지금 하나 둘 셋? 있지요. 있지요. 봄이 없고 여름 있고 가을이었는데 없다고 생각하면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해돼? 지금 바짝 차리고. 아까 상초공에서 계절의 이동이 있어 없어? 없습니다. 그냥 봄이에요. 내 머릿속에만 겨울이 있는 거고, 그죠? 아, 내 머릿속에만 겨울이 있어. 겨울과 비교하는 것 뿐이고. 이해되셨죠? 상초공 처음에 어디에 있었어요? 아, 초가집에 있다가 어디로 나왔어? 점점점 넓은 곳으로 나가고 있는 거고. 아, 공간 이동이 있고. 얘는 지금 뭐예요? 그냥 뭐 시작부터 자연이야. 집터밖에 없어 맨 처음에. 그죠? 이해돼? 자, 좀 재밌게 재밌게. 왜? 이 작품은 변하지 않아요. 나 현대소설, 현대시들이 제일 무서워요. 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제가 친한 시인이 계시거든요. 진짜 수능에 나왔어요. 수능에 거미라는 작품을 써서 지금은 동화 작가신데요. 그분이요, 본인이 나온 시 수능 문제를 풀었는데 한 문제 빼고 다 틀렸어요. 왜? 작가의 의도와 상관없는 해설 문제를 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작가도요, 이렇게 지금 2024년도에 이렇게 문제풀이로 쓰인다고 상상 못하고 그냥 쓴 거예요. 본인의 감정을. 근데 우리는 뭐야? 이걸로서 문제를 풀고 있잖아. 그럼 뭐야? 우리도 좀 작품에 들어가 봐서, 아, 이게 계절의 흐름이 어디 어디 있다. 외워가면 더 쉬워지는 거고, 이해되면 좋은 거고. 근데 순서가 위배되면 안 돼. 이해된 다음에 외운다고 안 외워요. 그러면 외운 다음에 이해하세요. 됐죠? 아, 오늘 배운 거 세 개 정리해볼게요. 아직 두 곡은 안 했지만.
맨 첫 번째 배운 작품 뭐였어? 상춘곡이었죠. 그쵸? 우리나라 최초의 가사. 두 번째 배운 거 여러분들 기를 쓰고 버티 사사무관 열심히 했어요. 미터 방이었죠. 그쵸? 자, 루틴 중요합니다. 왜 기를 쓰고? 여러분 체력 좋은 애들이요. 체력 좋은 애들인데 왜 이렇게 오늘 힘들어했냐? 방학 때 워낙 놀던 게 몸에 배어서. 그치? 지금 눈빛 봐. 눈빛은 벌써 워터봉 거의 갔다니까 막 쏘고 있다가 지금 막, 참 물 쏘고 있다가 물 쏘고 있어요. 물 쏘고 있어요. 마음으로. 그죠? 나도 지금 봐봐. 나 지금 뭐하고 있게? 나 지금 둥둥 떠댕겨 바다에서. 바다 안 가본 지 너무 오래됐다. 올해 바다 갔다 왔다. 하나 둘 셋. 뭐 어디 갔다 왔어? 어느 바다? 예, 해파리 많았어? 해파리? 해파리 못 봤어요? 상어도 못 봤어요? 우리나라 중에 해파리 상어를 많은데 우리가 어디 놀러 못 가봤으면 지금 이 구곡을 지금 글로써 보면서 왜 이렇게 그렇고 구곡 난 안 갈 것 같아. 왜 이렇게 절벽이 많아? 그치? 절벽 본 거 다 얘기해봐. 본 거 다. 본 거 새도 있고 절벽도 있고 소나무 야트막한 것도 쭉 펼쳐진 것도 있고, 그치? 그다음 또 뭐가 있어? 저거 봐, 뭡니까? 저거 봐, 이거 물고기 막 우르르 막 거문고 소리처럼 막 뭐 도대체 얼마나 많다는 거예요, 그죠? 이해되죠? 그런 걸 지금 보고 있다 느낌이. 지금 오케이, 계속 갑니다. 마지막 구곡입니다. 구곡을 읽습니다. 구곡이 어디냐? 문산이 세목하다. 기암괴석이 눈속에 묻혔구나. 유인은 오지 않고 볼 것 없다 하더라. 자, 구곡 읽어줍니다. 시작.
북극은 어디인가. 기암괴석이 뒤섞여 아름지게 아름다운 곳에 한 해가 저물었구나. 기암괴석이 눈 속에 묻혀 보이지 않을까 걱정되는구나. 유이는 오지 아니하고 볼 것 없다 하더라.
그렇지. 3번. 볼 거 꼭 안 가본 애가 볼 거 없어 헛소리 한다는 거죠. 너 디즈니랜드 가봤냐? 그래서 아우 그거 뭐 가보자 볼 거 있겠어. 꼭 안 가본 애가 그래요. 갔다 온 애가 아, 별 볼 없어 그러지 않아요. 갔다 오는 뭐 아, 여기 엄청 자랑하겠죠. 그죠? 이해되죠? 자, 그래서 겨울이 됐어. 그래서 기암괴석 뭔지 알죠? 기암괴석. 기암괴석 주로 주상절리 있는 곳에 있는 건데, 자, 주상절리 배워봅니다. 즐거운 과학시간. 자, 바다예요. 잘 봐, 바다. 펑. 자, 뭐가 지금 터진 거예요? 설마 돌고래겠어요? 그럴 리가 없잖아. 밑에서 용암이 빵 올라갔어요. 걔가 이제 내려가면서 식으면서 쌓이면 그걸 뭐라고 그러죠? 과학에서 주상절리라고 합니다. 따라합시다. 주상절리. 자, 주상절리가 몇 각형이죠? 하나, 둘, 셋. 뭐 있고 없나벼. 육각형이요. 그래서 봐, 우리 옛날 선조들은요. 자, 나 갓 보이죠? 그리고 내 꼬봉 보이죠? 어허, 저기 봐라. 옛날에 저기 옥황상제 궁궐이었느니라 하고 개소리 한다고요. 우리 선조들은 이런 멋이 있었어요. 개소리가 아니고 멋이 있었다고. 왜? 그게 봐? 주상절리가 하나만 이루어진 건 아니야. 막 4개, 8개 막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럼 마치 기둥같이 보여요. 바다에서 보면 아, 저기 용왕의 저기 궁이었단다 이렇게 구라칠 수도 있고, 옥황상제가 지상에 내려왔을 때 궁궐이었단다 이렇게도 우리는 문학적인 표현을 했단 말이야. 이해되셨죠? 얘가 지금 여기서 살아가면서 어디서 살아가? 오곡에서 살아가면서 뭐야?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만끽하고 있고요. 야, 이곳은 아직까지는 알려지지 않는 관광지임을 알 수가 있어. 마지막에도 뭐라 그래요? 유인은 오지 않고 지금 뭐라 그래? 자, 즐거이 떠들면 사람은 오지 않고 볼 것 없다 하더라. 그냥 답답한 인간이죠, 얘가 볼 때. 그래서 꼭 그렇게 표현할 수는 없는데 얘가 볼 때는 좀 부정적인 게 이 헛소리하는 인간들, 보지도 않고 떠들어보는 인간들이라는 거죠. 이해되죠? 아, 저번에 별거 없어 뭐. 아유, 뭐 그 선생 웃기기만 한데 꼭 안 와보는 애들이. 나는 안 웃긴 사람이요. 난 여러분이 나를 힘들게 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야, 의외로. 근데 나는 뭐야, 요점. 깔끔하게. 자, 이 작품은 좀 중요하고 해설이 힘들기 때문에 이걸 외워가는 게 낫지 읽고 해석은 약간 힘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걸 보도록 할게요. 우리 모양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고산구곡가였습니다. 연시 주면서 어휴, 뭐 써줘. 다음 뭐 3년 요걸 마친 연시죠. 담담한 아름다움이 강조된 작품이었죠. 그래서 내용 첫 번째가 1년이 동기가 있어요. 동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곳이야. 내가 초가집 만들려고 예정하고 살고 있어요. 친구들이 다 온대요. 그래서 난 자연도 즐기면서 주작문을 공부하리라. 그래서 나의 동기 주제가 나타나 있어. 그래서 일곡에 갔어. 얘 일곡 맞지? 일곡. 해가요 안개를 확 거치니까요 기가 막혀요. 그렇죠. 뭐야, 술을 내가 준비하고 있고요. 친구들이 저쪽에서 오는 게 보여요. 왜? 안개가 거치니까 보이겠죠? 이해돼? 다음 이 곡입니다. 바위꽃이요. 이제 봄의 끝을 알려. 아이고, 왜? 야, 생각해봐. 바위에 꽃이 났겠냐? 꽃이 떨어져서 바위 위에 얹어져 있겠냐? 바람 날려서. 후자의 가능성이 높잖아 사실. 그죠? 그때는 봄이 끝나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얘를 야, 이 좋은 것 알려야지. 현정아 받아라. 물에 뛰어온 거야. 물에 뛰었어. 그쵸? 이런 아름다움 알려주면 어떠리 하면서 끝났고, 상곡 절벽에 나무 예뻐요. 산새가 오르락 내리락 소나무가 흔들흔들. 야, 여름 풍경에서 이보다 더 좋은 데 있겠냐. 기가 막히다. 지금 요렇게 하고 있고요. 아, 봐봐. 여름 풍경이 따로 없네 하고 있는데, 만약에 다른 사람, 이 당시에 다른 사람이 썼다면 뭐야? 여름 풍경이 무릉도원이로다 뭐 이런 과장법이라면 여기랑 견줄 때 어디 있겠느냐 이런 표현을 했을 텐데 이인은 그런 표현을 쓰지 않았다는 거야. 됐죠? 다 마치 계획문처럼 썼던 거죠. 사곡 소나무 절벽에 해가 지고 있어요. 물에 바위가 비쳐서 기가 막혀 반짝반짝반짝 하면서. 그래서 숲에서 샘이 깊으면 깊을수록 뭐야? 흥이 난다 흥이 나 흥이 난다 흥이 나 하고 있는 부분. 다음 오곡 내가 사는 곳입니다. 아무나 못 보는 절벽에서 정자도 있고요. 동그라미 쳐놨죠. 왜 인위적, 유일하게 인위적이죠 이 작품에서. 그럼 뭐야, 공부도 하고 시도 읽고 풍년도 즐겨야지 하고 있어. 육곡입니다. 골짜기에서 낚시하는 부분이 나오면서 물아일체 왜 내가 노는 것이냐 물고기가 노는 것이냐 하고 있는 부분. 그럼 뭐야, 해가 지고 있으면서 귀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칠곡에서 가을이 보입니다. 설이라는 단어도 있고 촉각. 어휴, 야, 바위 서늘하다. 유라 여기 좀 앉아가자. 그래서 촉각이 드러났잖아. 그죠? 이해되지? 절벽이 비단 같다. 직유법을 사용하고 있는 부분.
8거 1. 열목에 고기가 많아서 무슨 소리? 뚱뚜둥뚱뚱뚱 거문고 소리 같다는 거야. 그럼 혼자 즐기고 있다 이게 아니라니까요. 혼자 즐기네 이거예요. 그 유명한 편지가 있어요. 자, 아빠야, 아빠. 여보, 아들한테 편지 가서 아빠 나 힘들어 돈 좀 붙여줘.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했더니 여보 나 잘못한 것 같아. 다시 편지 읽을게. 아빠 나 너무 힘들어 좀 도와줘. 어휴, 야, 아들 도와줘야겠네. 자, 요거 감정 상태가 매우 중요해요, 문학은. 알겠죠? 왜 첫 번째 주 아빠 돈 내놔 이 입장으로 들리잖아. 근데 아빠 나 요새 너무 힘들어. 이해되셨죠? 이해돼? 이 감정 차이가 문학에서 의문을 만듭니다. 오늘 배웠던 상추구에서 기분 나쁜 거 있어서 없어서 마음에서 없어요. 그죠? 다만 기분 나쁜 게 3개 3단으로만 나왔을 뿐이고 이 작품에서는 2적 3을 하나밖에 안 나오고 요서는 혼자 즐겨도 괜찮아. 처음에 친구들과 술도 먹었은 게 그지? 술은 준비했지만 친구들하고 술을 마시는 모습은 보여지지 않아요. 왜? 아까 얘기했잖아. 이 사람은 담백하고 깔끔하다니까 그런 모습은 안 보여. 그에 비해서 아까 상추에서 술 처먹는 법이 있어 없어? 졸라 많이 마십니다. 가지 꺾어서 술 놓고 먹어요. 그치? 그 둘의 차이점을 좀 알아야 돼. 알겠죠? 왜? 고위 공직자 출신이기 때문에 헛모습을 보일 수 없다는 거죠. 자리가 사람을 만든 게 그거예요. 아까 미타 방에서 미타 방이 왜 욕을 먹습니까? 왜? 자리가 사람을 만들어야 되는데 걔 자리가 올라간다 사람 됐어요? 아이소 쓰레기인데 그죠? 이해됩니까? 그러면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 학원 아무나 받지 않습니다. 이거 허언 아니에요 정말. 이런 받지 않아요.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훌륭한 친구들입니다. 오늘 싹 다 외워가는 거야. 됐어. 국어 기암괴석이 있고요. 겨울이 됐어요. 야, 이 좋은 데를 항상 안아보내는 꼭 볼 거 없다 그래. 아유 속 터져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는 고산 구곡가였습니다. 오케이, 뒤에 문제 한번 푸는 시간 가져볼게요. 이따 봐요.